자, 18번에 보시면 이렇게 되겠네. 자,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나온다? p에서부터 p 플러스 2까지에서 뭐다? 자, 누구의? x equal 얘가 3입니다. 자, 그런 거 잘 보세요. 어떻게 푸는지. 중간중간에 의문이 되는 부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다 해소가 되셔야 되겠지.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얘가 fx야. Fx가 누가 되느냐 하면 자, x의 세제곱이야. X의 세제곱이래. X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가봅시다. 여기에서 뭐라고 돼 있느냐? 최대값을 gp라고 뒀어요. 자, 이 녀석의 최대값을 뭐라고 뒀다? Gp라고 뒀어요. 자, 얘가 gp라고 했었을 때, 자, 이제 최종적으로 묻는 게 있어. Gp랑 누구랑? 3분의 5에 p-1에 만족하는 p들의 합을 구하시오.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가 x equal p가 여기 있었다고 쳐. 분명히 여기에 있고 여기에 x는 p 플러스 2가 여기 있을 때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최대값이 얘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fp가 되겠네. 자, fp가 최대값입니다. 언제까지 계속 fp가 계속 가겠어요? 어느 부분이냐? 간격 자체가 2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요까지가 되겠지. 자, 이때가 되면 여기든 여기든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여기 간격이 1씩 1씩 차이 나는 거야. 1씩 1씩 차이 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 부분은 그 부분의 x좌표가 얼마가 되느냐 하면 3에서 1을 뺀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p값 자체가 누구보다 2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여기서 여기서 동시에 일어날 거고 p가 만약에 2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쪽에서 일어나게 될 거니까 자, 이쪽에서 최대값이 일어나요. F에 p 더하기 2가 되는 거야. 어디? P가 얼마보다 크면? 이게 이것보다 크면. 이거를 이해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 파트가 어떻게 보면 이제 난이도 높은 문제를 풀 때 가장 많이 쓰이는 최대값 함수가 되는 거니까. 자, 요즘에 보면 얘도 이제 수능에서 22년도 수능에서도 이런 유의 문제가 나왔으니까 자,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유명한 테크닉이고 어떻게 보면 최대값 함수, 최소값 함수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죠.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했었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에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느냐. 이렇게 그려집니다. 내려갔다가요. 이렇게 내려갑니다. 2일 때 함수값 한번 찾아봅시다. 2일 때 함수값 한번 찾아볼게. 자, 쭉 더 내려가죠. 2일 때 함수값 집어넣으면 여기 F2죠. 2를 집어넣었을 때 4 빼기 12 더하기 5가 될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 되겠네. 이 지점이 얼마가 되느냐 하면 2, 마이너스 3이 돼요. 여기가 2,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여기 있는 요 그래프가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요만큼 곡선이 어디로? 여기서 이렇게 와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는 거고 요 지점의 좌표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다 됐어? 다 됐어요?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얘가 마치 뭐랑 똑같으냐 하면 gx가 3분의 5에 얼마가 되는데 x-1이라는 형태랑 같은 거니까 여기에다가 2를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2를 한번 집어넣어 보시면 위치관계를 대략적으로 파악할 때 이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경계가 되는 게 지금 x equal 2잖아요. X equal 2가 경계로 좌측과 우측의 함수가 전혀 다르니까 자, 그래서 누구를 집어넣는다? 2를 집어넣어서 얘 위치 상태를 봐야 되는데 2를 집어넣었을 때 얼마 나오니? 3분의 5가 나와요. 따라서 3분의 5가 나오기 때문에 요 지점 자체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느냐면 2를 집어넣으면 3분의 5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가네. 아, 그러면 여기서 한 방 생기고 여기서 한 방 생기겠네 라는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생기겠죠. 오케이? 다 됐나요? 자, 그래서 밑에 여기서 요 그래프랑 만나는데 2보다 작은 값을 찾아야 됩니다. 2보다 작은 값이야. 얘는 2보다 작고요. 여기 있는 이 값은 분명히 누구보다? 2라는 값보다 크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고 인수분해가 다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가봅시다. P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P 집어넣어 볼게. 어디 P? P제곱에 마이너스 6P 더하기 5라는 녀석이랑 여기 집어넣은 3분의 5에 얼마가 되니? P 마이너스 1 이렇게 있겠네. 자, 근데 얘가 그래도 선생님들이 양심이 있는 게 여기 일단은 뭐가 돼 있어요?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인수분해가 되잖아. 여기 있는 부분이 P 마이너스 5, P 마이너스 1이죠. 자, 이렇게 만들어질 거니까 어차피 1이 아닌 부분에서 1인 부분에서 생기겠네. 여기 1인 부분에서 생기겠네. 여기는 1이겠네요. 자, 1일 수밖에 없어요.
정리 안 해봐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누가 될 수밖에 없다? 1일 수밖에 없는 게 2보다 작은 쪽에서 근이 생겨야 되는 거니까. 오케이? 됐어요? 나머지 거는 2보다 당연히 크겠죠. 여기서 인수분해 될 거니까 1 집어넣으면 어차피 0이 될 거고 1 집어넣으면 0이 될 거니까 여기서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이쪽 1보다 작은 근이 여기서 1입니다. 1 하나 생겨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봅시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직접 할 수밖에 없겠네. 자, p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이죠. 마이너스 6에 p 플러스 2가 되겠죠. 더하기 5가 됩니다. 이것이 3분의 5에 p 마이너스 1이고 이 방정식을 푸셔야 되겠네. 오케이? 이 방정식 풀어가지고 얼마보다 여기에 해당하는 거 여기 3 곱해서 이거 인수분해 하셔야 돼요. 인수분해 하셔서 어떤 근을 찾아야 되느냐 하면 2보다 큰 근 찾아야 돼. 얘 직접 인수분해 하세요. 직접 인수분해 하셔가지고 누구 어떤 근 찾아야 되느냐 하면 2보다 큰 근 찾아야 돼. 찾아서 더해주시면 답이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한 개 더 봅시다. 몇 번 보시느냐 하면 앞부분 볼게요. 앞부분에 15번 있어요. 15번. 15번 봅시다. 15번까지 하고 마칠게. 자, 15번 봅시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식 px야. px가 어떻게 된다고? x제곱으로 시작을 하는 거고 px를 누구로 나눴을 때? 자, 유명한 문제죠. x-2로 나눴을 때 몫이 q1x라고 둡시다. 몫을 q1x라고 두고 나머지를 뭐다? r1이라고 둘게요. 두 번째는 x-3으로 나눴을 때 몫을 q2x라고 둘게요. 그리고 나머지를 r2라고 둡시다. 자, 조건부터 봅시다. 가 조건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가 조건이 q2에 2가 얼마가 된다? p3가 된다. p3가 된다 그랬는데 p3는 결국 누가 된다? p3는 얘가 r2가 되겠죠. 오케이? r2가 됩니다. 이까지 이해되시죠? 자, p2가 r2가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자, p2의 2가 r2다. 얘를 보시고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봐. 누구를 대입했을 때? 2를 대입했을 때 R2가 나왔다는 얘기는 Q2의 x는 누구를? x-2를 인수로 가지고요. 자, x-1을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R2란 얘기랑 동일할 거니까 얘를 뭔가 적당하게 있을 거고 뒤에 있는 게 더하기 R2가 되는데 얘가 어디에 들어간다? 여기 있는 이 Q2가 이쪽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최고차 계수가 1이니까 얘가 1이 될 수밖에 없어서 수식 자체가 이렇게 변합니다. 수식 자체가 x-3에 뒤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어떻게 되느냐? x-2 더하기 r2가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좌변 밑에 있는 거랑 밑에 있는 이 식과 위에 있는 식은 같아져야 되니까 밑에 있는 식과 위에 있는 식은 서로서로 같아져야 되는 상황이니까 자, x-2로 나눴을 때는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려면 x-2로 분리시켜 내시면 되겠죠. 그래서 x-2로 분리시켜 냅시다. 자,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스킬이고, 자, x-2야. 뒤에 얼마 있다? 마이너스 1이라고 딱 따로 적는 거야. 따로 적고, 자, 뒤에 r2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뒤에 있는 거는 x-2 그대로 붙이고 더하기 r2가 된다는 얘기야. 지금 뭐 한다는 얘기예요? x-2로 묶어내기 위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x-2와 x-2를 일단은 남기는 거야. 분리시키는 거예요. 얘랑 얘랑 곱해주시면 x-2의 전체의 제곱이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x-2라는 덩어리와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가 나오느냐면 r2-1이 나올 거고 뒤에 있는 거 x-2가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에 뭐가 등장한다? 요게 등장하겠네. 얘랑 얘랑 쭉 곱해서 얘랑 얘랑 등장, 여기 뒤에 r2 있어야 되겠죠. r2 있어야 됩니다. 얘랑 얘랑 계산해가지고 나오면 되는 건데 마이너스 r2 더하기 r2가 될 거니까. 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사라지네요. 얘가 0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해주느냐? 식 조작 해야 되는데 x-2, x-2 있으니까 x-2로 묶어냅니다. 자, x-2로 묶어내시면 남아있는 게 이쪽에 x-2 남죠. 여기 남아있는 게 뭐가 남느냐면 r2-1이 남으면서 요거를 계산하니까 누가 나오느냐면 x- 얼마가 나오니? x-r2에 r2에 3가 나오나? r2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네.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x-2에 이렇게 등장하겠네. 뭐죠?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너무 좁고 적었고 적었고 R2 플러스 R2에 마이너스 3 이렇게 등장하겠네. 얘가 Q1의 X가 된다 라는 얘기고, 잠깐만요. 됐고, 아, 나 정말 x-3, 그 다음에 뒤에는 x-2로 나눴을 때 몫이 R2가 된다. 됐고 됐고 Q1의 X가 되는 거고 Q1의 X에서 가봅시다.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 자, 뭐 별 수 없잖아요. 일단 진행은 해야 되니까. 자, 이만큼 등장을 했어요. 이만큼 등장을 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사용해 봅시다. 두 번째 조건이 Q1, 2가 되는 거고 얘가 Q2의 2가 되는 건데 이게 얼마다? 10이 된다라 했고 Q2, 2가 얼마가 되느냐? 빨리 하면 안 돼. 천천히 해야 돼. 여기 어차피 R2, 2가 되는 거니까 얘가 R2가 되겠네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2를 대입합니다. 2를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2 대입하고 2 대입하면 R2 빼기 1이 되겠네. 끝입니다. 그러면 R2의 2배 빼기 1 자체가 10이 나올 거니까 R2가 얼마가 된다? 11을 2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R2가 얼마 나온다? 2분의 11이 나오는 거니까 이제 완성이 된 거야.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겠네요. x 빼기 2에다가 자, 뒤에 있는 게 x에 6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2분의 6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2분의 5가 되겠네요. 그래서 누가 등장한다? 얘가 등장한다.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조건 가를 보시고 Q2의 2가 R2가 된다는 걸 이용해서 Q2를 잡았어요. Q2를 잡고 다시 대입했는데 주어진 조건 다시 활용하기 위해서 x-2로 나눈 형태로 바꿨더니 이제 일단 얘는 나눠 떨어지고 남아있는 게 얘가 됩니다. 여기 있는 이 수식과 이 수식이 누구랑 같다? 여기 있는 이 수식과 같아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R1은 어차피 0일 수밖에 없어요. 나눠 떨어지니까 Q1의 x가 얘가 Q1의 x가 되는데 이제 나 조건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나 조건이 여기다가 대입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나 조건 활용하시면 얘랑 얘랑 두 개 더했을 때 10이 나오는 거니까 R2가 결정이 되겠죠. R2 2분의 11로 결정이 될 거니까 이제 뭐로 잡혔다? PX 잡혔죠. PX 잡혔으니까 나머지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된다 라는 얘기고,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푸시고 가시면 되고 끝났어요. 끝났고 뒤에 이제 중간고사 범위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거 많이 까먹었을 거란 말이에요. 복소수, 나머지 정리. 그러니까 다시 예열하듯이 계속 부단하게 해야 돼. 계속 까먹어. 계속 까먹어요. 계속 까먹고 디테일한 부분들, 난이도 높은 문제들 계속 까먹으니까 3월 달에 정말 좀 많이 해야 돼. 4월 달에 할 시간 없어요. 분명히 얘기하지만 3월 달에 폭발적으로 많이 해야 돼. 남아있는 2월 달 동안 조금 쉬다가 이제 3월 달부터 폭발적으로 하시고 중간기말 잘 마무리 지으시고, 오케이? 됐지? 중간기말 잘 마무리 지으시고, 뭐 나랑 다시 같이 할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냥 폭발적으로 좀 많이 해야 돼. 3월 달에. 오케이? 됐지? 남아있는 기간 동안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마무리 짓고 갑시다. 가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